1994년 인터넷이 이제 막 세상에 등장하던 시기. 제프 베이조스는 월가의 안정된 직장을 뒤로하고 차고에서 작은 온라인 서점을 시작합니다. 그 이름이 바로 아마존입니다. 당시 사람들은 말했습니다. 책을 온라인으로 누가 사? 인터넷 쇼핑? 그게 사업이 돼. 하지만 베이조스는 달랐습니다. 그는 인터넷이 세상을 바꿀 거라고 확신했습니다. 1995년 아마존은 공식적으로 문을 열고 첫 주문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첫 번째 달 매출부터 폭발적인 성장세를 기록하죠. 하루 2,000달러 이상을 벌어들인 겁니다. 인터넷 시대에 새로운 스타가 등장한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아마존은 단순히 책을 파는 기업이 아니었습니다. 베이조스는 이미 머릿속에 담대한 계획을 가지고 있었죠. 우리는 지구상에서 가장 큰 상점이 될 것이다. 그는 서적에서 CD와 DVD로, 전자제품으로, 그리고 생활용품으로 상품 카테고리를 계속 확장했습니다. 소비자들이 어떤 제품이든 아마존에서 찾도록 만드는 것이 목표였죠. 2002년 아마존은 숨겨진 혁신을 하나 발표합니다. AWS, 아마존 웹서비스. 당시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쇼핑 회사가 왜 서버를 빌려줘? 하지만 이 결정은 미래를 바꿔놓습니다. AWS는 오늘날 전 세계 클라우드 시장의 선두주자가 되었고 아마존의 핵심 수익 엔진이 됩니다. 2005년 아마존 프라임이 등장합니다. 연회비만 내면 빠른 무료 배송을 제공하는 서비스. 이 서비스 하나가 소비자들의 쇼핑 문화를 완전히 바꿉니다. 필요하면 바로 주문한다. 빠른 배송의 기준을 아마존이 만든 것입니다. 그 뒤로도 아마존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킨들 전자책으로 출판시장 혁신, 홀푸즈 인수로 오프라인 유통 진출, 알렉사와 AI 스피커로 스마트홈 시대 개척, 그리고 로보틱스 자율주행 헬스케어까지. 아마존은 단순한 쇼핑 회사가 아닙니다. 기술과 물류, 인공지능을 결합한 21세기 가장 강력한 기업 중 하나입니다. 자, 이제 돌아보면 어떨까요? 수많은 실패와 도전을 거치며 아마존은 인터넷 서점에서 세계 최대의 기술 유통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시작은 작은 차고에서 단 한 권의 책을 파는 순간부터였습니다. 미래는요? 아마존은 여전히 진화 중입니다. AI 기반 자동화 물류, 무인 매장 아마존고 헬스케어 시스템. 아마존의 도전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기업, 끊임없이 혁신하는 기업, 그리고 우리가 매일 이용하는 기업. 그것이 바로 아마존입니다.